자바스크립트, HTML, CSS, 파이썬, SQL, 자바, 타입스크립트, C 샵, C 플러스 플러스, C, Go, 코틀린, 러스트, 루비, 다트, 스위프트, R. 프로그래밍 언어는 정말 많습니다. 어떤 걸 배워야 될까요? 사실 프로그래밍 언어 추천이라는 게 개인의 상황이나 목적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이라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언어든 공통적이게 변수, 조건, 반복, 함수 이 개념으로 다 돌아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처럼 복잡한 거 싫어하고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서 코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노력 대비 할 수 있는 게 많은 가성비가 좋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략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 추천할 언어는 바로 파이썬입니다. 요즘 굉장히 핫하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언어 중에 하나고요. 무엇보다 배우기가 굉장히 쉽고 간결합니다. 요즘에 코딩 테스트를 준비할 때 파이썬을 주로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공지능 분야에서도 수많은 프레임워크 라이브러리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언어입니다. 웬만한 직장인들도 회사에서 다 파이썬을 배우는 추세예요. 그만큼 쉽고 방대한 오픈소스로 다양한 개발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또한 최근 몇 년 사이에는 스타트업 backend로 장고나 플라스크를 사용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언어는 바로 자바스크립트입니다. 사실상 말이 필요 없는 언어죠. 파이썬과 함께 간결하고 강력한 언어입니다. 예전에 자바스크립트라면은 HTML, 씨에스에스와 함께 웹 frontend 역할만 했었다면은 이제 거의 모든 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웹 개발을 할 거라면은 자바스크립트를 배우고 React, Vue, Angular 이런 프레임워크들을 배우시는 것도 있고, 또한 모바일 앱 제작도 가능합니다. 요즘에는 이제 React Native 같은 하이브리드 앱 분야도 진입할 수 있는 다양한 길이 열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TensorFlow 같은 것들을 사용할 수도 있어서 인공지능 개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거는 바로 다트라는 언어입니다. 어, 얘는 좀 생소하실 거예요. 다트는 구글이 만들고 최근에 강력하게 밀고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플러터라는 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플러터라는 프레임워크가 다트로 작성됩니다. 그리고 최근 하이브리드 앱 개발하면은 React Native를 가장 많이 떠올리실 것 같은데, React Native는 자바스크립트 기반입니다. 자바스크립트는 그만큼 고인물이 넘칩니다. 플러터가 매력적인 이유는 React Native 개발자에 비해서 플러터 개발자의 수가 적다는 것입니다. React Native로 이제 개발자 커리어를 쌓으시려는 분들은 기존의 고인물들과 싸움을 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플러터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고인물이 많지 않다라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많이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금방 사라질 수도 있는 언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하지만 이 플러터가 좀 매력적인 게 이런 식으로 어, Stack Overflow의 트렌드를 한번 살펴보면요. 플러터를 평가하는 게 플러터도 React Native 못지않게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구글 트렌드에 React Native와 플러터로 한번 검색을 해보면은 이 플러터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과 세상의 수요도 굉장히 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플러터 공부를 조금씩 시작하고 있는데, 저같이 어, 디자인에 좀 자신이 없는 분들이라도 이미 만들어진 디자인 유아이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할 수 있어서 조금 더 쉽고 빠르게 개발을 할 수 있다는 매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